아들내미한테 있다 아닙니까?
네.
이 저 저 저 음식에 음식에 귀신이 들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음식의 신입니다.
어,
무슨 말인가 대충 아시겠지?
아니요. 설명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장, 사업을 하면 음식 장사를 하면은
어, 어.
그러니까 음식 요리 솜씨가 신의 세계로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이, 이 명장이라도 명장.
아, 아.
엄청 소문이 난다. 우리나라에서 한 열 손가락 안에, 안에 들 정도로 이름이 난다고요.
어, <laughs> 진짜요?
예, 예.
아, 음식에 귀신이 들어있어서 얘가 음식을 잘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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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음식 식자의 귀신 신자. 그냥 음식의 신이다.
아, 귀신, 음식자에다가 귀신 신자가 들어있다.
예, 예, 예. 그거다. 귀신이, 하여튼 음식의 신이라. 그거다.
아, 음식의 신이 된다.
예, 예.
아, 어이구, 도사님, 나 진짜 붕붕 떠요, 지금.
음식의 신이다.
아,
그거다. 그 합이 딱 들어가지고.
예, 예.
기... 하여튼 음식의 천재입니다.
아, 그래요.
음식의 천재라. 예, 예.
아, 그래도 어쨌든 학교도 이 방향으로 들어간 거 잘 했네요.
예, 잘했죠.
그죠?
동업, 동업 할 필요 없고,
예, 예, 예.
동업 하지 말고,
동업은 하지 말고.
예, 동업은 하지 말고,
네, 저는 동업 자체를 싫어하기 때문에 안 시키죠.
예, 돈, 돈 절대 친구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돈 빌리, 많이 빌려주지 말고, 뭐 적게 빌려주는 건 빌려주지만은, 돈 빌려주면 안 돼요.
예, 예, 예.
이, 사, 이 사람들은.
예, 아, 그렇구나.
맹장이다, 맹장. 말도 잘하거든.
명작이에요?
얘가 말을 잘하거든요.
예, 말도 잘해요.
예, 말이, 말이 그냥, 아가 예절이 바르고, 말도 잘하고, 애교도 많고, 엄마 뭐 어떻고 저떻고, 엄마 뭐 어떻고 저떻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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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정을기 뿌리가 있고, 그리고 딱 엄마가 밀어주고 있잖아요.
예.
밑에서, 월지에서.
아, 그래요.
엄마가 딱 목생화 해가지고 딱 밀어주고 있잖아요.
아, 그래요.
예, 예.
아이고, 잘했네.
엄마가 딱 붙들어 매고 있네, 지금. <laughs>
아, 그래요.
엄마가 안 놔줄라 한데도, 이 글자에 보니까.
예. 엄마가 안 놔주려고 그래?
엄마가 안 놔주려고, 어, 계속 그냥 끼고, 끼고 있으려고, 그래 하신다고.
어, 어. 예, 예. 음,
그리고 갈로이고 결혼은 하여튼 일찍 하겠습니다.
예?
결혼은 일찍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스물, 어, 일찍 하면 좋죠.
일찍 해도 상관이 없다면. 아, 예.
스물, 스물여섯 살 안에는 무조건 결혼합니다.
아, 이십육 세 안에는.
네.
예. 그 정도 뭐 괜찮아요. 내가 늦게 나가지고, 그죠?
네, 예.
아,
일찍 결혼해가지고, 뭐, 딸, 어, 일찍 결혼해가지고, 음, 일찍 결혼해 애 낳으면 되죠.
그러니까요.
애 한, 예, 예.
그렇죠. <laughs> 예.
아들 하나 낳, 아들 하나 낳겠네. 아들.
아, 아들 먼저 낳겠어요?
아, 아들 하나 낳겠네요.
아,
애 낳으면 좋죠.
예.
애 낳으면 물로 나오겠네, 물. 수로.
물로?
예, 수, 수.
아, 수로.
예. 그럼 뭐, 할머니한테 좋지.
어.
할머니 나무니까, 수생목, 수생목 해주면, 할매가 애, 할매가 키워, 할매가 키워주겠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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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내가 기르는 거 아니야? 어머, 내가?
예, 예.
<laughs> 미쳐.
그 손자가,
예.
저, 조상 자리에서 내려주신 게네.
아, 아, 그렇구나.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그 손자가. 할매가 키워주겠네, 할매.
어, 어.
할머니가. 결혼을 하려 하면은 일찍 하는 게 좋습니다.
예, 처자가 나타나면 제가 도사님한테 또 전화드릴게요.
<laughs>
<laughs> 에이고, 참.
그래, 예의가 발라서,
예.
애가 예의가 바르거든요, 아들이.
네, 네.
예의가,
대바라지고 그러진 않아요. 요즘 같은 애 같지 않고, 뭐 애들끼리 모여서 뭐 담배 피려고 그러고 나쁜 짓 하려고 그러고 뭐 애들 모여서 술 마시고 그런 것도 없고, 술 같은 거는 이제 집안에서 제가 먹여요.
음, 음.
내 형들하고 이렇게 모여 있으면 내 형들하고나 이렇게 먹지 친구들하고 그런 자리를 절대 마련하지도 않고, 예, 아주 요즘 같은 애 같지 않고 착하긴 해요.
네, 네, 네.
대바라지지 않고.
음, 음, 그래, 예의가 바른 아들입니다. 예의가 발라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에 또 통화해요.
<laughs> 네, 그럴게요.
네, 예.
감사합니다. 저기, 손, 저기, 그거 보내드릴게 계좌번호라서 불러주셔요.
아, 주시려고.
네, 드려야죠.
안, 안 주셔도 되는데.
아이, 드려야지. 공짜가 어딨어요. 그래야 저도 이만큼 좋은 기운을 받지요.
음, 음, 알았어요. 제가 문자 이어드릴게요.
네. <laughs> 네.
참, 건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